어, 교회 사역을 하다 보면은 매년 반복되는 어, 몇몇 가지의 사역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겨울 수련회, 또 성경학교, 또 여름 성경학교, 여름 캠프들이 있죠. 그리고 이제 봄에는 아, 새 은혜 집회, 그리고 가을에는 특별 새벽 부흥회가 아, 있습니다. 늘 해마다 반복되는 사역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역들을 마치면 제가 우리 교역자들과 함께 아, 이 피드백 회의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그저 올해만 한 번 하고 마치는 사역이 아니라 매년마다 또는 매 학기마다 이루어지는 반복되는 사역이기 때문에 아, 이번에 하면서 좀 미흡한 부분이 뭐 없었는가, 또 있었다면 내년에 이걸 어떻게 보완해서 준비해야 되는가 하는 이 피드백 회의를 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잘 보완해서 다음에 더 잘 준비할 수 있는 것이 바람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뭐 매년 하는 거니까, 매년 하던 수련회니까, 매년 하던 부흥회니까 그저 늘 하던 대로 대충 적당히 하면 여지없이 타성에 젖기 마련이고요. 아무 감동도 은혜도 없는 사역을 그저 그냥 때가 되니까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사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보고 살피는 것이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라도, 혹 또 그런 사람이 사역자일지라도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보고 사역을 돌아봐야 합니다. 그것이 교회를 살리고 자신을 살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또 다른 한편으로요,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돌아보지 않아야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무엇이 그렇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믿기 전 우리의 가치관, 우리의 욕심, 우리가 추구했던 것은 더 이상 돌아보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잊어버려야 되는 겁니다. 전에는 우리가 세상이 요구하고 세상이 우리를 유혹하고 세상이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정답인 줄 알고 살았어요. 그리고 그렇게 살면 그렇게 사는 것을 자랑하고 이렇게 사람들에게 알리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많은 부와 명예와 사람들의 인기와 시선을 누리는 것이 진짜 잘 사는 거라고 생각하고 살았어요.
그래서 이 일을 위해서라면 어떤 분은요, 물불을 가리지 않고 뛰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믿고 그동안 살아왔던 우리 삶을 돌이켜보니까 이 과거 추구했던 우리의 삶이 아, 굉장히 부끄럽게 느껴지는 겁니다. 헛된 것에 너무 많이 힘을 쏟았고 굉장히 어리석었구나, 굉장히 무지했구나라는 걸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은요, 어, 과거에 그렇게 좋아하던 술을 끊어버리고, 어떤 분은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다, 담배를 하루에 한 갑 이상 피던, 한 갑이 몇 가치예요? 한 갑이? 말을 안 하시네. 몇 가, 이십 가치인가요? 네. 그 담배를 딱 끊어버리고 세상의 쾌락을 즐기던 그 친구들과의 관계도 딱 끊고요. 새로운 삶을 사는 성도님들을 만나고 합니다. 근데 이분들이요, 저를 만나서 자신의 과거를 이렇게 이야기할 때면 제가 지금 마주해서 해서 보, 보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있어서, 야, 이분이 지금 자신의 과거를 말씀하고 계시지만 이분이 이런 과거가 있었어 할 만큼 지금은 완전히 새롭게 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더라고요. 그분이 자신의 과거를 정직하게 말씀해 주지 않으셨다면 저는 이분이 이렇게 살아왔는지 전혀 알지 못할 만큼 새롭게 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과거를 청산하고 하나님 앞에서 이제는 세상이 기뻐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로 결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다시 과거로 돌아설 수 없는 거예요. 다시는 그렇게 살 수 없는 새롭게 된 피조물이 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더라면 오늘 내가 어디서 무엇을 하며 지낼지 불보듯 뻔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 권사님들이나 우리 여집사님들이 자신들의 남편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인해서 완전히 새롭게 된 이야기를 들을 때면, 아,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절대로 변할 것 같지 않던 내 남편, 내 자녀의 삶을 놀랍게 변화시켜 주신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하나님이 한 사람의 인생을 어떻게 새롭게 하시는지, 변화시켜 주시는지 들을 때면 막 전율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뒤를 돌아본 롯의 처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제가 어, 몇 년 전에 그 경기도 가평에 있는 필그림 하우스, 지구촌 교회에서 만든 필그림 하우스에 가서 늘 그 돌던 그 천로역정 코스를 뭐 만보를 걸어야 되니까 새벽부터 막 밤까지 몇 번이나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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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다 보면은 거기에 롯의 처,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된 롯의 처의 이 형상이 거기에 떡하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제가 그 돌을 바라보면서 아, 세상의 쾌락, 세상의 가치, 저 소돔 땅에 두고 온 나의 재산, 이 자꾸 생각이 나서 돌아보지 말아야 되는데 그걸 돌아본 롯의 처의 그 모습을 보고 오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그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셨을까요? 창세기 십팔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야기를 나누는 도중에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죄악이 얼마나 크고 무거운지 말씀합니다. 그리고 잘 아는 것처럼 아브라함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지 않도록 하나님께 엎드려 구합니다. 하나님과 이 딜을 하는 그 장면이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밀고 당기기를 하는 장면이 성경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는데 십팔 장에 나오죠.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이렇게 여쭙는 거예요. 하나님, 소돔과 고모라 땅에 의인이 분명히 있을 텐데 의인과 악인을 다 멸하시는 것, 이거 공정하지 못한 것 아닙니까? 이거 의롭지 못한 것 아닙니까? 하나님, 만약에 그 땅에 의인 오십 명이 있다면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그럼 멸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 좋습니다. 근데 오십 명 중에 다섯 명이 부족해서 사십오 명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멸하지 않겠다. 하나님 정말 죄송합니다. 그 중에 사십 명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삼십 명이 있다면, 이십 명이 있다면, 열 명이 있다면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멸하지 않겠다라고 말하죠. 여러분, 아브라함이 얼마나 그 땅 백성을 사랑하고 아끼는지 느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러한 이 아브라함의 절절한 심정이 담긴 간구를 들어주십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 열 명이 있으면 내가 멸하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아는 것처럼 얼마나 그 성의 죄악이 가득하고 그 죄가 무거웠는지 정말로 이 소돔과 고모라 성에 의인 열 명이 없어서 하나님 그 땅을 멸하셔요. 그때 그곳에 누가 있었죠? 누가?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롯이 동서남북을 바라보고 소돔과 고모라 땅을 롯이 차지하지 않습니까? 그죠? 롯이 있었어요. 창세기 십구 장의 시작이 이렇습니다. 저녁 때가 되면 되니까 두 천사가 소돔에 이릅니다. 롯을 만나는데 롯이 이 지나가던 나그네였던 저 둘을 우리 집에 와서 좀 쉬시고 제가 극진하게 당신들을 대접할 테니 좀 편안하게 안식을 누리십시오라고 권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두 천사가 그 집에 들어가 머무는데 아, 여기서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어떠한지 그 진상, 그 사실, 그 팩트를 그대로 볼 수 있는데 외부에서 사람이 온 걸 알고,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 사람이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 두 사람이 온 걸 알고 롯의 집의 문을 쿵쿵쿵 하고 두드립니다. 저 둘을 끌어내라는 것이에요. 사람들이 와서 애워싸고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십구 장 사 절 오 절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그들이 잠자리에 들기 전에 소돔 사람들이 어른아이 할 것 없이 사방에서 마구 몰려와 그 집을 둘러싸고 롯을 부르며 오늘 저녁 내 집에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을 끌어내라. 우리가 강간하겠다고 외쳤다. 어떻게 하겠다고요? 그 사람을 강간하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딱 보면서 아, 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성적으로 문란하다 못해 이 동성애마저 끝간 줄 모른 채 아주 상당히 심각한 상태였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더 기가 막힌 건 뭐죠? 이 상황을 대처하는 롯의 태도, 롯의 자세 역시 경악을 금치 못할 만큼 아, 이 땅 백성들이 얼마나 타락한 문화 가운데 깊이 빠져 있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육 절부터 팔 절인데요. 이렇습니다. 롯이 밖으로 나가서 등 뒤로 문을 닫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여러분, 부탁입니다. 제발 이런 악한 짓은 하지 마시오. 나에게 시집가지 않은 두 딸이 있습니다. 그 딸들을 당신들에게 내어줄 테니 당신들 좋을 대로 하시고 이 사람들에게는 제발 아무 짓도 하지 말아주시오. 이들은 내 집에 온 손님들입니다. 롯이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결혼하지 않은 두 딸이 있는데 그 두 딸을 당신들에게 내어줄 테니 마음대로 하라고. 그리고 이 손님들은 우리 집에 온 손님들이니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있을 수 있는 얘기입니까? 소돔의 문화가 얼마나 타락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오늘날 시대도 이와 별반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성적인 문란함과 동성애에 대해서 예전에는요, 예전에는 이게 이렇게 수면 아래에서 이루어지고 있던 일들이 종종 있었죠. 그죠? 그런데 이런 일들이 이제는 우리나라에서조차도 대낮에 버젓이 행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지금으로부터 구 년 전, 이천십오 년 이월 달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십니까? 간통죄가 폐지되었습니다. 이제는요, 당당하게 외도를 하면서 가정이 얼마나 끔찍하게 파괴되는지, 자기가 얼마나 큰 죄를 짓고 있는지 죄의식조차 느끼지 못하는 세상이 되어버렸어요. 남편과 남녀가 남편과 아내 외에 다른 이성을 사랑하는 게 이게 죄냐? 라고 되묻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배우자 외에 남자친구를 두거나 여자친구를 하나 두는 게 당연한 세상이 되어버렸어요.
이처럼 세상은 점점 타락해가고 있습니다. 동성애 축제인 이 퀴어 축제가 대도시마다 연중 행사로 자리매김했고, 이제는 동성애에 대해서 동성애는 죄입니다라고 말을 하면 부정적인 반응이라도 보이기라도 한다면 꼰대 소리나 듣고 문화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라고 고집세고 자기들만 아는 그런 사람들로 취급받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최근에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 이 차별금지법 문제, 차별을 금지하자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얼마나 좋은 법이에요. 근데 그 차별금지법 안에 숨겨진 조항이 뭐예요? 남성도 있고 여성도 있고 뭐 양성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동성도 존중해달라 이거예요. 동성애도. 그 차별금지법 안에는 동성애도 존중해달라는 법이 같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동성애가 죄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세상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가치관을 흔드는 일인지 모릅니다. 이미 소돔과 고모라를 통해서 성적인 타락이 가져오는 그 마지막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확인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오늘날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가랑비에 옷 젖듯이 세상의 문화에 서서히 스며들게 됩니다. 그런 세상에서 우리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구원받았다라는 거예요. 영원한 멸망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죄인에서 의인으로 새롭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회심한 우리는 첫 번째로 지체하지 말고 과거를 청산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 믿기 전과 후에 우리는 완전히 새롭게 되었습니다. 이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섭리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땅의 롯을 보면 지금 롯이 이 천사들을 보호해 주겠다라고 하면서 우리 결혼하지 않은 두 딸을 당신들 마음 내키는 대로 하라고 한 그 롯의 태도의 모습을 보면은 롯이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다라는 것, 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달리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그죠? 달리 설명할 길이 없어요. 십구 장 이십이, 십이 절 십삼 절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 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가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너희 가족, 사위, 딸, 자녀, 또 다른 사람 누구 있니? 있으면 모아다가 지금 이 성을 탈출해야 된다. 벗어나야 된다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근데 이 심판의 소식을 들은 롯이 주저합니다. 시간을 끌어요. 지체해요. 머뭇거립니다. 십사 절부터 십육 절을 보시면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동틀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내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여러분, 롯이 결혼할 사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이 성이 멸망할 터이니 함께 나가자, 이 성을 떠나자라고 말하는데 사위들이 어떻게 말한다고요? 농담으로 하지 않아요. 무슨 그런 일이 일어납니까? 귓등으로 흘려듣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절대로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믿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죄악이 하늘에 닿았는지 저들의 마음이 완악해져 있습니다. 경고와 심판의 메시지를 농담으로 들어요. 기가 막힌 상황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게 긴박한 상황 속에 우리는 롯이 주저하고 있는 걸 보고 있어요. 그런 대목이 어디 있습니까? 십오 절에 동틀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떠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천사가 롯을 재촉합니다. 십육 절에 그러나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재촉하는데도 어떻게 해요? 머뭇머뭇거려요. 지체해요. 갈 마음이 별로 있어 보이지 않아요.
얼마나 긴박한 상황인지 천사가 롯에게 알려주지만 경황이 없는 건지 마음이 힘든 건지 미련이 있는 건지 재촉함에도 불구하고 지체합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로 야, 이거는 소돔과 고모라뿐 아니라 롯의 가정에게도 이게 총체적인 난국이구나, 이거 심각하구나라고 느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롯의 가족을 보듯이 이렇게 혼탁하고 부패한 세상에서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나 공로가 우리에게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그분의 사랑으로 구원받은 자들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에 더 이상은요, 과거에 매여 살 수 없습니다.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은혜를 은혜 되게 하려면 은혜 받은 자답게 살아야 합니다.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으려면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지체 말고 과거를 청산해야 합니다. 여기 미련을 둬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과감히 죄로부터 떠나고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런가 하면요, 회심 이후에 우리의 삶은 어떠해야 되냐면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돌아보지 않아야 합니다. 앞서 우리가 말씀을 나눈 것처럼 돌아보고 점검해야 할 영역이 있고 돌아보지 않아야 할 영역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분명한 이해와 구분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구분하지 못하면 돌아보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서 우리 마음이 빼앗겨 버리고 반드시 돌아보고 점검해야 할 것은요, 놓치는 어리석음을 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분명히 말씀합니다. 돌아보거나 머물지 말래요. 후회나 미련을 갖지 말고 과감히 떠나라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살 길이요, 생명의 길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롯이요, 이런저런 이유와 핑계를 댑니다.
정말 아, 어떻게 이럴 수 있지 할 정도로 핑계를 대요. 그런데 그것마저도 하나님은 다 용납하고 들어주십니다. 이건요, 정말 은혜가 아니면 살, 설명할 길이 없을 만큼 하나님은 이 롯의 작은 신음조차도 응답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보소서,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읍이 아니니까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에도 네 소원을 들었은즉 네가 말하는 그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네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계속되는 은혜입니다. 한없는 은혜예요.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은혜입니다. 그렇게 은혜를 입은 롯과 그의 가족들입니다. 내가 이것까지도 들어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얼른 돌아보지 말고 떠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마지막이 어떻죠? 안타깝게도 롯의 처가 돌아봐요. 뒤를 돌아봅니다. 결코 돌아보아서는 안 되는데 결국 뒤를 돌아보고 소금 기둥이 됩니다. 여러분, 왜 롯의 처가 뒤를 돌아보았을까요? 소돔과 고모라의 유황과 불이 내려 타는 모습을 보려고 했을 겁니다. 아마 그러면서 그곳에 두고 온 것들이 생각난 모양이에요. 정든 곳, 모든 흔적이 있는 곳, 미련이 있고 아쉬움이 있는 곳, 계속해서 머물고 싶은 곳, 그곳에 대한 마음을 버리지 못한 겁니다. 돌아서야 하는데, 잊어야 하는데 잊지 못하는 거예요. 몸이 반응하는 거예요, 몸이. 제가 우리 성도님들을 만나다 보면 가끔씩, 아주 가끔 이런 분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모태신앙으로 자랐어요. 방황한 적이 없어요. 이런저런 타락한 문화를 경험하지 않고 살아온 몇몇 분들이 아주 가끔씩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저는 어떤 때는요, 이 세상의 그 타락한 문화, 세상의 유혹, 세상의 쾌락, 이런 걸 맛보고 이런 걸 경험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온 사람들, 그 사람이 부럽다는 거예요. 분명한 체험이 있고 경험이 있고 은혜가 있고, 자기는 모태신앙이어서 뭐 딱히 큰 죄를 범했거나 심하게 뭐 방황했거나 이런 적이 없이 그냥 무던하게 신앙생활 했는데, 굴곡 없이 신앙생활 했는데, 이게 분명한 before와 애프터가 분명한 사람, 예수 믿기 전과 후가 분명한 그, 그분이 부럽다는 거예요. 왜요? 자신은 그런 경험이 없어서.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살아본 경험이 없다라는 게 못내 아쉬운 겁니다. 그래서 방황하고 낙심하고 무너지고 빙빙 돌다가 예수 믿는 사람을, 믿은 사람을 부러워하는 겁니다. 저들의 과거 이야기를 들으며 나도 한번 좀 이런 시간이 있었더라면 더 감격적일 텐데 아쉬움을 갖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이건요, 정말 뭘 몰라도 한참 모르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삶이 얼마나 피폐하고 함께하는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그 끝이 어떠한지 경험한 사람은요, 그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알기 때문에 그 생각이 위험천만한 생각이라는 거 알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이 가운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방황의 끝에서 하나님을 만난 분이 있습니까? 롯과 같이 죽을 고비에서 건짐받은 분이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과거에 집착하고 세상에 미련을 두는 롯과 같은 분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더 이상 뒤돌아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잊어버려야 돼요. 과감히 끊어버리셔야 합니다. 앞을 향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구원의 은혜와 감격을 누린 자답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불에서 건짐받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예배입니다. 더 이상 세상에 미련 두지 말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며 행복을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롯의 처를 기억하세요. 절대 뒤돌아보지 마세요. 절대 뒤돌아보지 마시고 이 사실을 기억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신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